갑자기 롱아이언 잡았다고 몸에서 회전을 멈추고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버려요. 오늘 레슨 영상은 숏아이언 7번 아이언 이하는 잘 맞는데 더 긴 클럽들은 왜 안 맞을까? 그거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큰 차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7번 이하 아이언들을 칠 때는 공을 굳이 띄우려고 하지 않아요. 클럽이 이미 열려 있다는 게 딱 느껴지니까 알아서 확확 찍으면서 이 띄우는 거에 대한 부담감 없이 여러분이 지나다니실 텐데, 롱아이언 잡는 순간 공을 띄워줘야 된다는 압박감에 여러분이 마지막에 몸을 멈춰버리거나 아니면 일어나면서 손목을 확확 푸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제가 몇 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롱아이언을 잡았을 때도 똑같이 확확 찍고 그냥 뚫고 지나가는 느낌을 항상 느끼셔야 돼요. 공만 살짝 왼쪽에 둘 뿐이지 지나갈 때 그냥 확확 지나가 버리게 이렇게 치셔야 되는데, 갑자기 롱아이언 잡았다고 몸에서 회전을 멈추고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 버려요. 당연히 아이언은 내려가면서 찍히면서 맞는 클럽인데 롱아이언이라고 달라지지 않아요. 공만 이 정도 왼쪽으로 옮길 뿐이지 7번이 가운데라면, 그리고 그거보다 짧은 클럽들도 거기서 살짝 우측이나 가운데 그대로 놓고 쳐도 괜찮은데, 롱아이언 잡았을 때 공 한 살짝 살짝 왼쪽으로 점점 옮기죠. 그렇게 왼쪽으로 옮겼기 때문에 알아서 공이 살짝 올라가면서 맞을 겁니다. 7번이나 더 짧은 클럽보다는. 그걸 억지로 띄워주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롱아이언은 당연히 로프트가 서 있으니까 조금 더 낮게 날아가야 돼요. 낮은 탄도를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낮게 낮게 치세요. 그래, 낮게 치기 때문에 거리가 좀 더 많이 나가고 런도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자, 롱아이언 다시 한번 쳐보면 7번 가운데라면 가운데보다 공 하나 공 왼쪽에 놔주고, 자, 그렇게 했을 때도 아주 살짝은 찍혀요. 7번이 다운 블로우가 좀 더 심하게 나온다면 얘는 약간 공을 왼쪽으로 옮겼기 때문에 약한 다운 블로우가 나오면서 스윙 똑같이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겁니다. 스핀량도 당연히 떨어질 거고 탄도도 조금 낮아질 거예요. 자, 근데 롱아이언도 탄도가 이렇게 높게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클럽 스피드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클럽 스피드가 빠르면 아무래도 임팩트를 확 했을 때 공에 걸리는 스핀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스핀 때문에 공도 떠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가 느리다면 롱아이언이 조금 더 낮게 날아갈 거예요. 괜찮아요. 너무 안 나오면 차라리 유틸리티나 하이브리드를 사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공을 띄워주려고 하는 것과 상관없이 과도한 힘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우리가 클럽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클럽이 길다 보니까 얘를 더 넓게 완만하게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자, 넓게 완만하게 떨어뜨려 줘야 되는데 이 긴장감에 세게 잡고 회전도 부족하고 이제 세게 칠 준비를 위해서 하고 있다는 게 딱 느껴지면 이거는 분명히 덮이고 찍혀 맞기가 쉬울 겁니다. 자, 최대한 클럽이 점점 길어질수록 몸이 제자리에서 풀린다고 생각해 주시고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경직시켜서 공에 달려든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오른쪽 사이드를 넓게 풀어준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짧은 클럽은 이렇게 찍어 들어가도 원래 찍어 쳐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에 결과가 엄청 크게 달라지지 않는데, 이렇게 가파른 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좀 긴 채를 쳤을 때 갑자기 달라지는 게 확 느껴질 거예요. 그런 분들은 너무 달라들고 너무 공에 가파르게 다가오고 백스윙 top 왔을 때 여기서 공에 확확 들어가는 분들이 짧은 채는 잘 치고 긴 채로 갈수록 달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보통 이 오른쪽 사이드에서 왼쪽으로 확 힘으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성향이 되게 많아요. 자, 우리 힘으로 누르기보다는 몸은 가운데서 제자리를 지키고 있고 제자리에서 회전하면서 이 클럽을 점점 바깥으로 뿌리는 연습을 조금씩 하셔야 돼요. 자, 이게 원심력을 이용해서 클럽을 바깥으로 던진다는 느낌을 느껴야 클럽이 점점 길어질수록 바깥으로 쏠리는 에너지가 점점 강해지는데, 이렇게 눌러치려고 하다 보니까 거리 차이도 안 나고 긴 채로 가면 갈수록 찍히고 슬라이스 나는 공이 많아질 겁니다. 연습해 보셔야 될 게, 긴 채로 갈수록 몸은 가만히 있고 이 클럽을 우리 한시 쪽으로 던진다고 하죠. 바깥쪽으로 그냥 오른쪽에다 처음엔 날려보세요. 한시도 아니고 2시로 날린다고 생각을 하면서, 자, 2시로 날리면 우리 팔이 뻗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2시로 날리기 위해선 반대 방향이 있어야 2시로 날릴 수 있지, 클럽이 이미 바깥으로 왔는데 저쪽으로 날리기는 불가능할 겁니다. 자, 좀 더 오른쪽에 공을 친다고 생각하고 오른쪽에 날려주기, 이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자, 제가 롱아이언 칠 때 이렇게 만약에 덮여 들어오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이 오른쪽 구석 모서리 방향에서 일단 살살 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살살 오른쪽에다가 몸도 많이 돌고 이 상태에서 그냥 오른쪽에 뿌려버리는 거예요. 공 방향도 진짜로 오른쪽으로 날아가게. 자, 이렇게 조금 연습을 해본다면 팔이 조금 몸에서 떨어지네라는 느낌이 조금씩 드실 거예요. 자, 이 느낌이 들어야 우리가 클럽을 뒤로 내린 거고 클럽을 오른쪽에 던져준 겁니다. 자, 이렇게 던져준 거를 확확 팔이 몸에서 떨어져서 날아가다가 그거를 이제 나중에 이게 잘 되면 회전을 조금씩 해주면서 가운데로 갖고 들어오는 거지, 우리가 이 채를 이용해서 공이 오른쪽 간다고 이 채를 이용해서 왼쪽으로 확 친다고 절대로 똑바로 가거나 왼쪽 가지 않아요. 오히려 이렇게 되면 갑자기 가파라지니까 오히려 마지막에 잡아당기면서 공을 엄청나게 많이 깎아치는 동작을 만들게 됩니다. 깎아치지 않게 오른쪽으로 일단 치면서 오른쪽으로 이 방향으로 치다가 나중에 이제 조금씩 던지는 게 잘 되면 몸통을 돌리면서 그 던져지는 방향을 똑바로 날아가게 바꿔주는 거지, 몸이 안 돌면 절로 가요. 이렇게 일단 날리다가 다시 몸 돌리면서 점점 타겟 쪽으로 공이 뻗어지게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거지, 절대로 이 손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똑바로 보내주는 게 절대 아니고 이 몸을 이용해서 타겟 방향으로 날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이 몸으로 눌러치고 힘으로 눌러치던 게 이제는 제자리에서 회전으로 날아가는 걸로 조금씩 바뀌게 돼요. 자, 이 회전을 이용하고 이 오른팔을 접혀 있던 거를 바깥으로 뿌리는 느낌을 느껴야지 롱아이언도 숏아이언과 같이 똑같이 뿌려서 날릴 수 있고 거리 차이도 많이 나면서 편안하게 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꼭 생각하셔야 될 게, 우리 모든 골프 스윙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막 눌러서 힘으로 밀어치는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비틀면서 뿌려버리는 게 일단 먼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체중 이동을 섞고 회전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거지, 뿌리는 게 안 되고 눌러치는 것만 너무 과하게 한다면 이제 점점 긴 클럽들이 힘들 테니까 조금은 다시 기초로 돌아간다 생각하고 연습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편안한 골프 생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